자, 지도서 정, 중단원 문제 <clears throat> 이 차 방정식 부분을 볼게요. 자, 첫 번째 일 번. 자, 일 번 문제를 봅시다. 자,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의 한 근이 x는 a래요. 그리고 a 더하기 a분의 일의 값을 구하래요. 한 근이 <clears throat> 뭐야? 이건 이제 이 차 방정식이니까 x가 두 개가 나오겠다, 맞죠? x값이. 그럼 그 중에 하나가 a래. 그럼 근이 a라니까 이 주어진 식에다가 a를 대입하면 성립하겠다, 맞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은 영도 성립한다는 뜻이다, 맞죠? 근데 a는 영이 아니래. 내가 원하는 a 플러스 a분의 일의 모습을 찾기 위해서 양변을 a로 나눠보자. a는 영이 아니니까 a로 나누면 됩니다, 맞죠? a로 나누면 자, 하나씩 표현을 하나씩 나타내보자. a. 자, a 삼 에이를 a로 나누면 삼, 일을 a로 나누면 나눌 수 없으니까 a분의 일이겠다, 맞죠? 우변은 영이네, 맞지? 그러면 삼만 오른쪽 이항하면 a 플러스 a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이라는 일 번의 값을 가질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럼 이 번 이 차 방정식. 자, 한 근이 일 마이너스 루트 오래. a, b 값을 각각 찾아봅시다. 자, <clears throat> 그럼 한 근이 일 마이너스 루트 오면 x자리에다가 일 마이너스 루트 오를 이렇게 대입해도 성립하겠다, 맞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루트 오를 집어넣자, 여기다가. 제곱 플러스 a 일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b는 영이야, 맞지? 자, 전개해 볼게요. 제곱했더니 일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오가 될 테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 루트 오 플러스 b는 영이네. 자, 유리수하고 무리수분 나눠보자. 자, 그러면 일, 오, a, b는 한 개 적어볼게요. 육 플러스 a 플러스 b. 그 다음에 루트 오로 여기 마이너스 루트 오로 묶어볼게요. 이 플러스 a 루트 오는 영이 된다, 맞죠? 그러면 이게 성립하려면 그럼 여기도 영, 여기도 영이 돼야지 이 값이 영이 되겠죠. 그렇다면 자, 일단 이 플러스 a는 영이네. a는 마이너스가 될 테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얘도 영이 돼야 되잖아. 그럼 육 플러스 a 플러스 b도 영이야, 맞지? a, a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더니 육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영이네. b는 마이너스 사라는 값을 가지겠다, 맞죠? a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자, 그 다음 삼 번.
자, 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져가지고요. 자, 문제를 봅시다. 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져가지고 첫 번째 나온 눈의 수를 A, 두 번째 나온 눈의 수를 B라고 하자. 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에 영이 중근을 가질 확률을 구하래. 자, 일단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판별식 D가 영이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 판별식을 찾아보자. 여기서 판별식 찾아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되겠다. 맞죠? 이게 영이어야 되네. 그럼 자, a제곱은 사비하고 똑같다. 맞죠? 그러면 저는 이제 이 첫 번째 수 A, 두 번째 수가 B가 될 테니까 이 A, B의 순서쌍이 이 주어진 a제곱, a제곱이 사비가 되는 이 순서쌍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면 봐요. 첫 번째 일이 나왔어. 일, B는 사분의 일이 되는데 이건 가능하지가 않다. 맞지? 불가능하냐? 자, A가 만약에 이라면, 이라면 A제곱이 사가 된다. 맞죠? 그때 B 일 가능하냐? 맞지? 그러면 자, 조건을 만족시킨다. 맞죠? 자, 만약에 삼이라면 불가능해. 곱해서 구가 될 수는 없으니까. 사라면 B가 사인 것도 성립하겠네요. 오는 불가능하다. 맞지? 육은 여기 구가 나와야 되는데 구는 주사위 없으니까 불가능하죠. 맞죠? 그러면 자, a제곱은 사비를 만족시키는 이 경우의 수는 두 가지밖에 없다. 맞죠? 주사위를 두 번 던졌습니다. 두 번 던졌어요. 그럼 전체 분모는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육 곱하기 육이네? 그리고 이 a제곱은 사비를 만족시키는 순서쌍은 두 가지밖에 없네요. 그죠? 그러면 삼십육분의 이니까 답은 네, 십팔분의 일이라는 값을 가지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으로 갑시다. 사 번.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는 영에 두 근이 마이너스 이 또는 엠이래요. 자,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는 영에 두 근을 찾으니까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m이라는 값을 가진대. 자, 여러분 일단 두 근이 마이너스 이하고 m이 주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x자리에 집어넣어도 m을 x자리에 집어넣어도 성립하겠다. 맞죠? 그럼 m은 어떤 값인지 알 수 없으니까 일단 마이너스 일을 여기 x자리에 대입해보자. x 대신에 자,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는 영을 만들자. <clears throat> 그럼 자, 전개했더니 사 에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b는 영이 되네. 그러면 사 에이 마이너스 b는 뭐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하나 찾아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을 보니까요. 두 번째 식을 보니까 bx 제곱 자, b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는 영의 두 근이 x는 이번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는 n이래. 이번에도 역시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집어넣어보자. 자, 그러면 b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a는 영이다, 맞죠? 자, 전개해볼게요. 구분의 일이네요. 구분의 일 b 플러스 삼분의 일 빼기 a는 영이다, 맞죠? 양변에 구를 곱해서 좀, 간, 좀 어, 네, 보기 좋게 해볼게요. 구를 곱하면 b 플러스 삼 마이너스 구 에이는 영. 그러면 자, 봐봐요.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식을 하나 찾았어요. 그럼 자, 봐봐요. 이 식과 이 식을 서로 연립한다면 네, a, b를 구할 수 있겠다, 맞죠? a, b를 먼저 구해볼게요. 자, 이 식을 밑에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네. 위아래를 서로 더해볼까? 그럼 바로 b가 없어지겠다, 맞죠? 더하면 마이너스 오 에이는 마이너스 오, a는 일이네, 맞지? 얘를 뭐 여기다 넣어볼까요? 일 넣었더니 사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사, b는 네, 육이 되는 것 같아요, 맞죠? 그럼 a와 b를 찾았습니다. a와 b를 찾았어요. 자, 보세요. 여기 밑에 부분을 좀 지워볼게요. 그러면 자, 저는 이제 a와 b를 찾았거든요. 그러면 자, 식이 어떻게 되나 보자, 얘들아. a는 네, 일, b는 마, b는 육이 됐습니다. 그렇죠? a는 일, b는 육. 그러면 이 첫 번째 식은요, a는 일, b는 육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되네. 자, 여기 두 번째 식은 b자리에 육을 대입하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맞죠? 미지수가 없잖아요. 인수분해 해볼까, 각각을. 위에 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는 영으로 인수분해 되는 것 같고요, 맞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저 뭐 삼 이에다가 일, 일 붙였더니 밑에 붙이면 되겠네? 그러면 자, 삼 엑스 플러스 일하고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는 거다, 맞죠? 그러면 각각의 x 값은 이때 첫 번째 경우는 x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두 번째 식 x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는 이분의 일이네. 어? 이거 보세요. 첫 번째 근이 마이너스 이 또는 m이었잖아. 그럼 m을 찾았네. 마이너스는 원래 나왔던 거니까 m이 삼인 거고, 맞지? m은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는 n이야. n은 이분의 일이네요. 그렇죠? 마지막에 m과 n을 곱하네요. 답은 네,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사 번 답은 이분의 삼이고요. 자, 그 다음 오 번으로 갈게요.
자, 오 번. 자, 초콜릿 이백사십 개를 학생들에게 똑같이 모두 나눠주려고 합니다. 한 학생이 받는 초콜릿 개수가 학생 수보다 일만큼 크대요. 자, 봐요. 초콜릿은 총 이백사십 개가 있는데, 자, 마지막에 학생 수를 물어봤으니까 학생 수를 x라고 할게요. 자, 한 학생이 받는 초콜릿 개수는 x보다 일만큼 크다고 했다, 맞지? 그럼 학생 수랑 한 학생이, 한 학생에게 나눠주는 초콜릿 개수를 곱하면 전체 이백사십 개가 되겠다, 맞죠? 그럼 이백사십은 x하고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만들어지겠네, 맞지? 왜냐면 학생 몇 명, 그리고 한 사람이 받는 초콜릿 개수 몇 개인가를 나눠주면 모두 나눠줄 거니까, 그죠? 자, 얘는 이백사십은 x제곱 플러스 x고 맞지? 자, 이백사십 이항했더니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백사십은 영이야, 맞지? 자, 이백사십을 소인수분해서 일 차이 나는 두 수를 찾아보자. 여기가 일이 되면 되네, 맞지? 이십사 곱하기 십이네요, 얘는. 얘는 삼, 팔, 이, 오면 만들어지겠네. 자, 십육과 십오네? 즉 십육 곱하기 십오인데 마이너스 여기 붙이면 되겠다, 맞죠? 그러면 일이 만들어지네요. x 플러스 십육, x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네. 즉 x는 마이너스 십육 또는 십오인데 학생 수가 마이너스 십육일 수는 없겠죠? 답은 네, 열다섯 명이 됩니다. 오 번의 답은 열다섯 명이고요. 자, 이번에는 육 번으로 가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와 세로 길이가 각각 x와 십오인 직사각형 A, B, C, D에서 정사각형 A, B, Q, P. 아, 여기는 정사각형인가 봐요. 오려냈더니 자, 이렇게 두 직사각형이 서로 닮음이었대요. x값을 구해보자. 자, 여러분 일단 여기는 정사각형이니까 십오, 십오, 다 십오겠다, 맞죠? 십오. 그리고 피디의 길이는 어, x에서 십오를 뺀 거겠네. 물론 이제 큐씨도 그렇겠죠? 자, 이 사각형 두 개를 한번 제가 나란히 그려볼게요. A, B, C, D는 자, A, B, C, D는 자, x와 십오를 가로와 세로로 가진다, 맞지? 이번에는 D P Q C를 그려볼게요. 자, D, P, Q, C를 그려보자. 자, 디피 길이는 방금 보니까 엑스 마이너스 십오였어요, 맞죠? 엑스 마이너스 십오. 그 다음에 디씨 길이는 십오네. 자, 이 둘이 서로 닮음이래. 닮음이면 자, x 대 십오는 십오 대 엑스 마이너스 십오라는 비를 가지겠다, 맞죠? 즉 x 대 십오는 십오 대 엑스 마이너스 십오라는 이 비를 가지겠네. 그치?
그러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아요. 맞죠? 자, 여기다 식을 나열해볼게요. x하고 x 마이너스 십오를 곱하면 십오의 제곱이 되겠네. 물론 이백이십오겠죠, 얘는? 전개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는 이백이십오고요. 자, 이렇게 이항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백이십오는 영이 된다고 했죠. 자, 계산을 위해서 아랫부분을 좀 지워볼게요. 닮음인 두 직사각형을 나열해서 닮은 비를 찾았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계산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 얘는 딱 봐도 인수분해 안 되는 것 같아요. 십오 곱하기 십오니까 다른 수끼리 곱이 없으니까. 그러면 근의 공식을 써보자. 자, 이에이분의 너무 굵게 됐네요. 지우고. 자, 이에이분의 아, 이거 또 굵게 됐다. 자, 뭐 적었으니까 더 쓸게요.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b 십오 풀마 루트 b제곱, b제곱이 십오의 제곱이니까 이백이십오죠? 마이너스 사에이씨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이십오랑 사를 곱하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사 곱하면 자, 사, 백, 팔, 구백인가요? 사, 네, 그런 것 같네요. 그러면 이분의 십오 풀마 루트, 네, 더하면 오, 이, 천백이십오가 되겠다, 맞죠? 천백이십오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있나? 한번 확인해보자. 큰 수가 다 당황하지 말고요. 제대로 계산했다면 근데 밖으로 나올 수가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보면 알겠다, 맞죠? 이, 십이니까 이, 오. 어? 그러면 얘는 십오 곱하기, 자, 얘는 십오, 십오 곱한 거잖아, 맞지? 그럼 얘 이렇게 되겠네. 자, 이분의 십오 풀마, 자, 이 천백이십오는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오니까 십오 밖으로 나오면 십오 풀마 루트 오가 되겠다, 맞죠? <clears throat> 여러분, 이건 근데 문제는 봐요. 이게 x값, 즉 길이다, 길이. 가로 길이야, 맞지? 가로인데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겠다, 맞죠? 그럼 얘는 이분의 십오 플러스 십오 루트 오라는 x값을 가지게 되겠네요. 자, 됐죠?